신규 유저 20만원 봉자해달라고? 너 신규 유저인데 너 오늘 게임 접고 싶니? 그럼 해줄게. 아 진짜? 너 진짜 그러면 형 유튜브 제목이 그렇게 간다? 신규 유저 오늘 게임 접기 했습니다. 요걸로 간다? <laughs> 뭘 웅웅이야 이 자식아. 잘 생각해보고 해. 형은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이잖아. 자, 뉴뉴비 계정에 들어왔습니다. 웬만하면은 망할까봐 까주기 싫었는데 망해도 상관없다냐 하니까 쿨하게 들어왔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진짜 신규 유저예요. 캐릭터 아예 없고 카이레마 캐릭터 3개 있습니다. 근데 95, 61이면은 진짜 던파 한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막 재미를 찾아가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 약간 여러분도 이런 시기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이때가 가장 재밌고 피로도가 모자라는 시기야. 그런데 봉자 20만원에서 날린다. 그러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그냥 던파 바로 삭제해요. 개 족같은 게임 역시 소문이 맞았구나. 이 쓰레기 게임 하지 말라고 그러던데 정말 하는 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이 바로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봉자를 까주기 싫었는데 까달라고 까달라고 하니까 일단 까긴 까겠습니다. 너 잠깐만, 응? 뭐가 좀 이상한데? 얘도 남냄마, 얘도 남냄마 아니야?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걷는 거지? 근데 뭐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키우는 게 최고긴 하지, 그치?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 20만원 있고. 어? 이거 뭐야, 4억 9,900 있는 거야? 너 뉴뉴비 맞아? 뉴뉴비가 왜 5억을 들고 있어? 돈링이 아니네, 돈링이네. <laughs> 돈 들고 던파 패러 왔네. 너 무슨 게임 하다 왔어? 거상. <laughs> 거상 씨발. 야, 거상에 큰손 왔다. 거상 장사꾼 왔다. 아니 막 거상 홍보하러 온 거야? 뭐야, 홍보 테크였어?
멈춰! 멈춰!
아, 근데 이거 잠깐만, 그럼 나 봉자를 왜 깔아 들어온 거야? 이거 5억이 있는데? 그 이 봉자를 깐 건가? 그렇네? 이미 아무리 못해도 1년 가까이, 아무리 10개월 정도는 충분히 하고 놀고 먹을 수 있는 계약이 있네. 이거를 왜 돈이 필요한 거야? 클레아 캐릭터를 더 키운다고? 클레아 몇 개 더 사서? 그렇네, 극찬작이네. 너 이거 어떻게 알고 극찬작을 샀냐? 아바타 마켓에서 제일 비싼 거 샀다고? 미친놈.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우빈이라고 해요.
호구 잡혔네 씨. 야, 거기에 비싼 거 올린 거 다 장사꾼이 올린 건데 그걸 그냥 샀다고?
이게 다 내 방송 봐서 그렇다고? 아니야, 너 내 방송 봐도 던파 시작한 거 아니지, 그치? 그냥 시작한 거지. 그리고 그냥 우연찮게 알게 돼서 그냥 방송 놀러 온 거 아니야? 형 거 보고 처음 시작했다고? 내 거 보고 시작했어? 야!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 창피하니까. <laughs> 자식이, 장난하나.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 이씨, 혼나. 알았어? 천천히 가보자. 그냥 이거 부금 안 깔고 오늘 그냥 뉴뉴비니까 천천히 구경하자. 갑니다. 자, 가보죠. 오케이. 어? 아, 아깝다. 지금 요번에 좀 비싼 상자가 있죠? 이거는 1,500만원 상자인데 요번에 좀 비싼 상자는 4,700인가요? 경매장가? 되게 비싸서 그거 먹으면은 진짜 대박이긴 한데 그래도 3,000 나쁘지 않아. 가자. 그거 얼마나 남았지? 1억 5천? 뉴뉴비 캐릭. 아, 근데 이거 보고 또 뉴뉴분들이 따라할까봐 걱정이네. 여러분, 뉴뉴 캐릭에 봉자 까더라도 한 5만원만 까서 그냥 물약이랑 계약 정도 먹는 정도로 마무리하는 게 좋지, 이렇게 막 무식하게 까지 마세요. 왠지 봉자 잘 뜬다고? 웃기지 마. 나 얼마 전에 20만원인가. 뭐야! 호! 끝났는데? 이거 개이득인데? 4,300 어제도 내려갔구나. 벌써 1억 1,600인데? 신규 버프인가? 아니, 열쇠 550개 남았어. 내 어플 장사할 줄 안다고? 내 어플 보고 있는 건가? 야, 늉늉이다. 킁킁 늉늉 냄새 할짝 보내줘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12강 상자 12. 오! 젯! 오케이, 1500. 오케이, 좋았어. 1억 3100. 오케이, 와, 연타! 야! 4300! 1억 7,400. 바로 본전 쳤고요. 일단 1억 8천 정도 되면은 어차피 물약이랑 칼박이랑 다 이득이기 때문에 그건 돈은 안 쳐요. 그래서 이미 본전을 친 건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순수익 그냥 플러스 나는 거야. 플러스. 여기서 두 배 치기에서 저기 뭐지 방금? 클로터 저거 상자 두 개만 나와도 바로 2억 5천까지 땡길 수 있거든. 기대할 만해. 나와줘라. 그냥 2억 넘겨버리자. 게이트 가자. 칼바 한 개씩. 좀 가겠어. 야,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그것도 그냥 딱 본전치기야. 존나 이득 볼 줄 알았는데 한 200개 남아있지 않았어? 오케이, 나이스! 가자! 오케이! 하나 더! 좋았어. 이러면은 완전 이득 됐어. 이렇게 전하면 완전 이득 맞지? 그치. 완전 이득. 오케이, 요렇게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있잖아, 이거 봉자 까는 사람 이거 진짜 뉴뉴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나올 거라 생각하는 거 그 진짜 큰 오산이야. 진짜 안 나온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12강화권 상자 2개네. 오케이. 자, 그러면 강화권 상자 좀 까자.
A few moments later.
11 증폭권, 이거 개비싼 거. 자, 11 증폭권 2개. 여기에 30%든 뭐 10%든 뭐 나오면은 이것도 그냥 완전 순수익. 그치? 갑니다. 첫 번째 1, 두 번째 제발 짜스! 아으씨. 근데 중요한 거는 증폭권 상자는 잘 안 떠요. <laughs> 112개니까 대략 그냥 300으로 할게. 오케이. 자, 진짜 비싼 거 12강화권, 12 증폭권. 마무리. 아, 여기도 좋은 거 나오면 좋은데, 그치? 아, 첫 번째 1, 두 번째 제발 1만원 1만 아니라 5라도 나와라.
Nope.
짠! 아으씨. 근데 얘도 한 100만원 200만원 하지 않나? 180? 마지막 12 증폭. 제발 난 5%라도 나와라. 셋, 둘, 하나, 짠!
Nope.
아이씨. 5%라도 나오지 씨. 뉴비 버프라도 받아주지. 1%도 비싸 근데. <laughs> 1%도 비싸요. 400. 야, 이러면은 20만원 2억 1200. 대박 났어요. 축하합니다. 야, 이 정도 하면은 다 봉자까지. 그래 안 그래? 왠 줄 알아? 이게 그냥 골드로만 순수익이 2억 1200인 거고, 빵우유 먹었지, 칼박 한 45개? 45개 정도 먹었지, 계약 먹었지. 그러니까 무조건 이러면 봉자까지. 봉자가 훨씬 이득이니까. 근데 이렇게 안 나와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야, 축하한다.